구독 눌러줘! <laughs> 영상 찍기 전에 빡치는 유형. 1. 마스크를 꺼내야 할 때. 마스크를 꺼내야 돼. 응? 다시 다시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닐 거야. 아, 진짜 안 돼. 아우, 진짜. 아, 이걸로 영상 찍어야지. 2. 영상 찍을 때 엄마가 이름을 부를 때. 삐삐. 야! 엄마 이름 부르지 말랬지. 나 영상 찍는다고. 미안. 미안하면 뭘 다시 찍어야 되잖아. 3. 영상 찍어야 할 때 장난감 뭐 하고 놀지 생각 안 날 때. 구간이랑 놀까? 아, 안녕, 애기. 아, 구간은 아닌 것 같아. 구간은 소중하니까. 일반이야? 아, 이거 어제 가지고 놀았던 거라서 질린데, 이것도? 아, 또 어제 가지고 놀았는데. 아, 뭐 하고 놀지? 4. 영상을 찍을 때 핸드폰이 떨어질 때. 자, 아, 이제 하나씩 해볼까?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와! 아, 다시 찍어. 또 짜증나. 아. 5. 떨어지는 연기, 자빠지는 연기를 할 때. 누누나나나. 아, 이거 아닌데. 다시 해봐. 다시 도전. 누나나. 으아! 이것도 아니야. 안 넘어졌잖아. 진짜 마지막이다. 아, 아닌데. 6. 영상 찍을 때 가방이 떨어질 때. 자, 이제 밀코야 찍는다. 하나, 둘, 셋. 어, 아, 잠시만. 아, 뭐야. 괜찮아? 아, 짜증나. 아이고, 고고.